아씨. 나는 얘가 좀 맞는 것 같아.
겁쟁이 녀석들.
<laughs> 야, 이 캐릭터 되게 많다.
뭐가
가볼까?
왜 나 따라했냐?
뭐를?
한심한 녀석들.
에? 뭐 저렇게 따라하는 애들 있어요.
왕! 야, 저거, 야, 야, 연다, 바로 연다.
열어, 열어.
바로바로 열어. 엘타는 이제 족밥이지.
아, 여기 나와. 뭐야.
해파리 아니야?
어, 해파리네. 완더링 바르간트, 바그란트. 해파리 이제 껌이지. 파리파리.
아까 해파리한테 뒤졌거든요.
처맞는 게 너가 아니니까 껌이겠지.
<laughs>
아니, 아까는 좀 힘들었지. 아까는 좀,
아까 나 혼자 막 탱 다 했는데, 어? 잡지도 못하고.
누가?
너희들.
그래? 왜 그랬어? 아, 쉣. 야, 너 탱 잘 선다. 너 천직을 찾았나 보다.
당연하지. 체력이 지금 100이 넘게 달았는데.
Yes. 뭐야?
뭐 샀냐, 누가?
아니, 돈은 내가 쓰고, 처먹는 건 다른 애가 처먹네. 이런 개 같은 게임이 다 있어.
제발, 저 녀석이야, 쟤. 저거 제가 먹었어. 저 새끼 양심이 없다니까.
돈은, 돈은 내가 쓰고,
아니, 나는 나와서, 나온 건 줄 알았어. 내가 하나 사줄게.
돈은 내가 쓰고, 이거 무슨, 되게,
<laughs> 아, 개웃기네.
어? 야, 시간 멈추는 거 나왔다.
우와! 개좋아.
어, 뭐야, 몇 초 남았, 풀리면 말해.
세 마리 남았대.
모르겠어. 풀렸지? 야, 인어 일로 와.
풀렸어.
여기 상점이다, 상점.
세 마리 다 여기 있어.
상점, 상점, 상점.
내가 몸 남은 거 처리할게. 인어 가서 먹어.
니네 둘이 알아서 <laughs> 결제해서 템 먹여라.
아, 내가 결제해줘야 되지?
내가, 둘이 가.
내가 결제해줄게.
내가 너희들 먹었다는 거 들으면 오른쪽, 오른쪽 쭉 가봐.
어디 있어, 상점이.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라고. 너희들 샀다는 소식 들으면 내가 바로 게이트 열 테니까.
어, 내가 사줄게. 오른쪽 아래에 있다는 거야? 위에 있다는 거야?
야, 나 물음표로.
야, 오른쪽으로 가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물음표?
아,
물음표?
아.
간다.
어, 좋아.
어, 뭐야.
난 아이리스 따라가야지.
너 약간 너 지금, <laughs> 너 이름 옆에 느낌표 떠 있거든?
어, 나 느낌표가 있어. 왜 느낌표가 있어, 나? 아까도 몇 번 봤거든?
좀 있으면
왜겠냐?
왜?
왜겠냐, 그거. 우리 거
왜?
뭐야, 저거?
같냐?
인터넷이 안 좋아서?
어, 잘 안 해. 딱 봐도 그렇게 아니야?
나 렉 걸려?
어, 니 막 텔레포트 타.
아, 진짜? 나 게임 저거 방송 켜놔서 그런가?
이걸 갑자기 방송 탓을?
방송하려면은 기가 인터넷 KT는 필수 아닙니까?
아, 근데 진짜 인터넷 바꿔야겠다. 100메가 회선으로 안 되겠다.
바꾼 지 얼마 안 되시지 않았어요?
아, 100메가급은 아닌가 봐.
무조건 기가야, 방송은. KT는 100 이상 쓰면 더 쓰레기 된다.
난 100메가로 되는데요.
아, SK.
너 100메가급으로 된다고?
전 100메가짜리로 했는데요.
아, 이게 대칭형이 아니라서 그런가 봐.
어, 대칭형이 아니라서 그래.
아,
그래서 그거 더 높은 거 쓰면 이제 인터넷 끊긴대.
그게 무슨 얘기야?
하다가, 몰라, 혜민이가 기가 쓰거든, SK.
어.
인터넷, 컴퓨터 하다가 인터넷 끊긴대. 많이 쓰면.
와우.
에? 그게 뭔 얘기지? 아, 그니까 비대칭이라서 그렇다고?
뭐 그렇다는데? 일단 별로 안 좋대.
그러면 비대칭은 기가를 써봐야 소용이 없다는 얘기야?
어,
그냥 100메가 쓰는 게 나아, 그럼?
그냥 그게 그거지. 여기선 티가 안 나는 거야, 그냥. 후진 게. 100메가급에선.
뻥. 아, 후진 게 티가 안 나는 거라고?
어, 오, 뭐야, 이거, 씨.
깜짝이야.
야, 얘 총 쏴.
아, 나 이 보스한테 이거 인어가 사준 아이템 이거 딱 날리면 되겠다. 이 딜 되게 많이 들어간다.
뭐야, 어디야? 어이, 쉣!
나는 이상한 구데기템.
너 좋은 거 나온 거 같은데? 어? 열었어?
빨리 열어야지.
아, 또 나한테 왔어.
뭐?
아,
라바웜. 아까 걔네.
어, 아, 나 쟤 싫어.
저리 가세요. 나한테 안 왔으면 좋겠어요.
뭐야. Heal quickly. 2초 동안 서 있으면, 어, 쉣! 어, 나 죽는다. 겠죠?
아파요.
어, 쉣. 어, 나 죽는다. 어우. 어, 실피, 실피. 1, 2, 1, 1, 1, 1. 아, 가만히 있으면 힐을 주네. 겁나 많이.
와, 뭐냐, 방금?
내가 그 썼어.
누가 때렸냐?
내가. 그거 아까 인어가 사준 거.
아, 니, <laughs> 사준 거냐?
어, 인어가.
계속 자랑하지 마라. 나, 네가 사준 거는 이 점프력 조금 더 되는 거야. 내가 너보다 점프력 높아.
오, 부럽. 쟤 쫄아가지고 나한테 안 오잖아. 어, 쉣. 왔어, 왔어, 왔어.
어, 야.
근데 바로 이거야.
내 마지막 모든 걸 붓고 죽었어.
어, 멈췄어. 잘했어. 잡았다. 쟤 피 0인데 왜 살아있어?
<laughs> 피 무슨 영이야? 네 화면 잘렸냐?
어, 아, 아니구나. 86이구나.
방금 0이었는데. 아, 쉣!
어, 야, 컨트롤 좀 한다.
아, 내 거 보고 있었니? 아, 창피하게 진짜.
어, 니 컨트롤 좀 한다.
잡았다! 잡았어!
이 댓글 한번 볼까?
아! 안 돼!
야, 너가 희망이다.
네가 마지막 남은 희망이다. 잡을 수 있지?
아, 예. 컨트롤 오지더라고. 그 스플래시 데미지라서 좋대.
아,
너 캐릭 좀 좋다, 너.
오, 뭐야, 아이템 좋은 거.
좋은 거 맞냐?
어, 시간.
Falling to low health, help stop time.
아, 그 해석하면 뭐야? 됐어, 빨리 답기나, 이 새끼야.
잡아!
어, 폴링?
어, 야, 아이템 있다.
<laughs>
야, 스페이스바 누르면 아이템 잡아주네. 야, 왼쪽에 아이템 있어.
아이템을 잡아준다고.
아, 야, 네가 죽으면서 떨어뜨린 아이템이 보이네, 왼쪽에.
아이템 잡아준다는 게 무슨 말이야? 음,
아이템으로 시점이 쫙 옮겨가지 않냐? 스페이스바 한번 누르면?
어? 뭔가 좀 빨라진 느낌이었는데.
그거 싸움 안 하고 있을 때 빨라져. 공격 모드일 때는 느리고 싸움 안 할 때 빨라. 거기서 던져. 기다렸다 때리는 거야? 개웃기네.
항상 안전하게.
<laughs> Yes, 몇 마리 남았냐?
좋아. 16마리.
16마리.
어, 너한테 보여?
안 보이냐?
어.
이제 안 보여.
나도 호스트, 아, 그래?
어, 갑자기 이걸 호스트로 넘긴다고?
아니, 왜냐면 인어도 내 거 몇 마리 남았는지 안 보였다 그래가지고.
호스트는 보이나 보네, 이렇게? 응, 나도 안 보여, 지금은.
아, 그래? 쟤네, <laughs> 얘 사거리 짧지 않냐?
이건 좀 에반데?
<laughs> 어, 16마리 남아있다. 아, 저기에 써있네. 맵 중간에. 내가 죽은데. 아, 네 시체 옆에서 보였나 보다, 그럼. 그게 자기 시체 옆에 써있는 글자가 보이는 건가 봐.
어, 예, 시간 좀 걸리겠는데?
개걸려. 이거 15분까지 가야 돼, 거의.
<clears throat> 너 쉴드 좀 쓰는구나.
아, 아니네.
맞네.
난 도전 시간이 어딨어?
업어치기 하지 않았냐?
저 위에를 잡아야 되는데.
이건 뭐야?
나.
어, 쟤.
나. 와, 몹 개 많아. 야, 잘한다. 너 힐 있냐? 왜 V 안 써?
여기 쓴 건데?
아, 그래?
낙댐.
낙댐. 오, 3밖에 안 들었어?
49다라는데?
<laughs> 왜 내 눈에 3으로 보였냐? 뭐 이상한데?
너 이상해.
그러게.
너 막기 쓴 거야?
응?
막기 쓴 거야?
안 써, 안 써.
아, 제 공격 패턴을 모르는데 어떻게 써?
쟤 맞게 안 써.
얘가 안 나오고.
방금.
좋아. 몇 마리 남았어?
<clears throat>
9마리?
9마리 어디 숨어 있냐? 여기 3마리 있는 거 아니냐, 지금?
밑에도 있어.
좋아. 아, 아까 거기? 뭉쳐 있는 거?
이거 내려가서 쉴드 키고 잡아, 그냥. 여기 총 쏘는 애들 있잖아.
그래. 1대1인데, 맞다인데. 뒤로 돌아오죠? Yes.
어, 거의 세레모니 오지네.
<laughs> 거의 깜빡이.
이게,
쟤 밀어, 밀어, 쟤.
밀어, 떨고. 반대로. 오, 야, 쟤 뭐냐?
너 이렇게 tanky해? 왜 맞으면 9밖에 안 달아?
그니까 쟤 되게 단단해. 어, 다 잡았다.
금방 잡네.
뭐 끝난 거야?
어.
어, 들어가야 돼.
우리 계속 3탄에서 죽고 있지?
너 저거 안 사냐? 오른쪽 위에? 뭔가 저거, 저거 좋아 보이는데?
이거 어차피 없어지잖아.
안 없어져. 탄 넘어가도.
어.
아, 그래?
드론은 깨지는데 드론 말고 저런 거는 안 없어져.
저 왼쪽 거 좋아 보이지 않냐? 저 미사일 개 많은 거?
어, 야, 딱 좋아 보인다. 개 좋아 보이는데?
왼쪽, 왼쪽. 아, 그거. 그 use다. G로, G 눌러봐.
오, Q래, Q.
Q야?
어, 아니다. 너 아이템이 두 개냐? use 아이템이?
아니야, 하나인데?
Q를 누르면은 스위치 아이템이 된다는데?
G 눌러봐, G. 아, 됐다, 이거다. homing 미사일 날아가는 거 아니야?
Q 눌러봐, 이너.
안 돼.
안 된다고?
어.
뭐지? 왜 뜬 거지?
안 되는 걸 이렇게 시켜.
아니, 떴다.
아,
떴어, 내 거에, 내 화면에.
이거 쿨이 40초가 넘어.
아, 원래 쿨 45초야. 전부 다 45초야.
쿨 길어.
이거 뭐냐? 뭔가 왜 텔레포트가 여기 처음부터 있는 거 같냐?
여기 아까 보스존 있잖아, 보스존.
해파리 두 개냐, 여기?
아니, 아까 그 시작부터 보스 나왔던 데 같은데?
이속 너무 빠른 거 아니야?
개빠른데?
야, 여기 뭐 하나 있다.
야, 여기 비싼 거 있다. 너 먹어라. 왜 못 먹냐?
나 시간 멈추게 하는 건데.
아, 그 아이템을 바꾸려면 Q를 누르라는 거네. 지금 가지고 있는 거랑 바꾸려면. 얘네 왜 이렇게 단단하냐? 어우, 아파. 아파. 일단 따라가야겠다, 인어.
인어 같이 가자.
인어! 인어!
자, 자리요, 자리요.
<laughs>
<laughs>
살려, 살려,
되게 좋은.
아니 파티점.
자리요.
파티점.
일단 빨리 찾아야겠다.
음,
안 멈춰.
아, 맵 그지 같네.
야, 이거 데미지가 부대기야. 간다잉.
이 맵 그지 같은데?
오야, 뭐 멈추는 게 또 있어?
나도 피탄 좀.
<laughs>
<laughs>
확실한 거냐 이거?
나 야, 지금 꼭대기로 올라가고 있거든? 왜 이런 꼭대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안 돼! 아씨. 점프 눌렀다고.
너 이속 좀 부럽다.
이래 할만 나지, 게임. 이건 뭐야?
도박이래 도박.
야, 여기 몹이 있는데 이거 결국에 다 잡아야지 끝나는 거잖아.
<laughs> 너 죽은 거 아니지?
갑자기 어디서 공댕이가 나왔지?
아, 나 에너지. 오.
이거 게임 하라고 만든 거 맞냐? 너무 아픈데?
야, 나 버섯 가만히 있으면 버섯이 자라나서 피를 14씩 채워준다. 오, 쉣. 야, 맨 꼭대기로 올라와야겠는데, 너네?
너네라고 하지 마.
그게 아니라 연다?
아, 이까 그 새끼잖아. 와우. 어허.
어야, thank you thank you. 나 죽을 뻔했는데.
어, 이거 구르기네. 나, 어, 어느,
아, 야, 개 아파. 아, 쉣. 야, 야, 왜 이렇게 아파?
나 어딨냐?
와, 나 죽었어. 야, 이 꼭대기에 있는 애들 이거 다 못 죽이면 못 나가는 거잖아. 어, 뭐야, 다 죽었어? <laughs> 언제 돌아가셨대? 아, 게임 개빡세네, 진짜.
야, 저거 뭐야? 저 뭐냐?
뭐요?
저거, 네 눈엔 저게 안 보이냐?
어, 아이템이네? 보여, 보여.
어디 가냐?
나?
어,
찾으러.
거기 내가 갈게.
아, 그래?
응,
같이 가자.
싫어.
그래?
너 저거 먹으러 가는 거 다 알거든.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했다?
어.
응, 내가 먹을게.
이거 봐, 올라가잖아.
<clears throat> 위로 가.
어, 위에 길이 없네. <laughs> 위에 길이 없네.
응, 걱정하지 마.
떨어져야겠다.
내가 먹을 거니까.
안 돼! 뭐야, 저거.
술 못 가네. 뭐야?
못 가?
어,
그럼 아이템이 왜 저기 있냐?
몰라.
어? 사람, 희망 고문. 그렇다면 난 이걸. Fire shield.
야, 찾았어? 너?
아?
찾았어?
찾았어. 너 파밍하고 있지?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뭐냐? 나 왜 상자가 안 열릴까? 너 드론 repair kit 먹었다고 떴는데? 나 뭐야? 나 렉 걸렸나봐.
<clears throat> 알바 아니고. 우린 바쁘다.
뭐야? 나 튕기진 않았지?
몰라요.
한 바꿔라.
나 왜 돈이 줄어드냐? 뭐지? 어? 돈이 이제 26원 있다. 뭐야? 나 이 내 돈 맞아? 나 돈이 왜 자꾸 줄어들지?
다른 애 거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다른 애 걸 보고 있다고? 아니 그 돈 안 내고 여는 상자도 안 열려. 왜 이래?
여기 있다. 연다.
열어주십시오. 콜로서스, Giant Stone Guardian.
자이언트 스톤. 어, 또 돈 주는 거다.
Yes. 이거
야, 내가 어그로 끈다.
이거 봐.
<laughs> 간다.
저기 오른쪽에 있구나, 너네.
뭐지?
내가 왔다. 내가 왔어.
야, 어그로 오지게 끌고 있거든?
어.
빨리 안 잡냐?
잡고 있어, 열심히. 뒤져! 다 잡았다! Yes! Frost Relic. 15마리밖에 안 남았네.
이거 공격 되나?
나 아까 그 렉 뭐지? 그거 보호해주는 거라고 아까 써있었던 것 같아.
8마리.
왼쪽, 왼쪽.
이쪽은 아니야?
뭐야, 이거. 야, 얘네 불어놨어. 너 이상한 거 열어가지고 몸 나왔지, 너.
돈 쓴 거야, 임마.
뭐라고?
내가 돈 쓴 거라고.
니가 궁 쓴 거라고?
돈.
돈.
네가 돈 써서 뭘 소환했다?
Yes. 잡아! 죽으세요! 3마리. 여기에 2마리 남았네. 저 위에 한 마리 있다. 저기 한 마리 남은 거 안 잡냐?
아, 야, 상자 한번 열어보고 싶었어.
아, 나 요번 판에 아무것도 못 먹었네. 아까 그 렉 때문에.
아!
그 한 마리 남은 거 잡았어? 너 죽었냐?
네 머리 위에 뭐라고 떠있냐?
한 마리 남았다고.
블리드가 뭐야?
P, P, 아니야, P?
블리드가 피야?
어. 나 상자 하나만 열게.
솔직히 그냥 돈만 먹네.
누가?
저 도박하는 거.
아까 몸 나왔다니까, 인어는?
아, 물론 간다.
어,
오.
아.